실수가 따라지고 귀문이 열리고 말에 대한 덤벙덤벙 내밀었다라고 하게 되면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예전에는 나를 옹호해줬어. 그렇게 되면 한 사람 두 사람씩 등을 돌릴 거 아니야. 그러면 내 운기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요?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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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지죠. 안녕하세요, 고은암입니다. 내 운이 나빠지고 있다는 징조. 그동안에 안 해왔던 실수들을 하게 돼. 생각 없이 덤벙덤벙 어떤 일을 진행을 했을 때 그게 무난하게 넘어갔었잖아, 예전에는. 근데 어느 순간에 그게 제동이 걸려지면서 그게 타겟이 되면서 내가 그것 때문에 곤욕을 치러지는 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귀가 팔랑귀가 돼요. 그래서 예전에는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뭐를 하든 내 주관이나 뭐 이런 것들이 뚜렷하게 있어서 귀를 막고 갔다 라고 하게 되면 그때는 귀가 열려버리는 거지. 그래서 주워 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막 이 얘기 저 얘기를 다 들으면서 내가 혼동이 오고 시행착오를 겪게 돼 있어. 그리고 세 번째는 나도 모르게 무연치 않게 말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툭툭 내뱉어지는. 자, 지금 내가 세 가지를 얘기했잖아요. 그쵸? 세 가지를 얘기를 했을 때 실수가 따라지고 귀문이 열리고 말에 대한 덤벙덤벙 내밀었다라고 하게 되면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예전에는 나를 옹호해줬어. 그렇게 되면 한 사람 두 사람씩 등을 돌릴 거 아니야. 그러면 내 운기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요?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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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지죠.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범위 내에서 계속 실수가 연달아 좀 나와지는 그런 경우도 있고, 그다음에 내가 운이 나빠질 때 보면 주변에 왜 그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할 때 조부모가 됐던 내 부모님이 됐던 돌아가시면 상문이 또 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서 또 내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같이 겪어져요. 이게 내가 좋아지려고 그러면 그냥 스무스하게 모든 게 다 잘 지나가지는데, 내가 나빠지려고 하다 보니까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고 진짜 눈에 걸면 눈에 걸리듯이 별거 아닌 것들이 나한테 타깃이 되는, 그게 내가 운이 나빠질 때 징조거든요. 그러니까 아니 저 얘기 나도 할 수 있겠어, 일상적인 생활이네 라고 얘기하지만 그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무심결에 지나가기 때문에 원인적인 거를 못 찾는다는 얘기지. 그리고 왜 사람들이 집을 이사를 계획이 없었는데 귀가 열려서 나도 모르게 재테크 삼아 이사를 했어. 근데 그 집에 가서 또 곤, 곤두박질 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이 나빠질 때 제일 진짜 중심적으로 조심해야 될 게 뭐냐, 이 귀문이 열리는 거. 그래서 사방군데에서 들어오는 말들을 너무 많이 쓸어 담는다는 거. 그럴 때는 내 중심, 주관 이런 것들을 뚜렷하게 지니고 가셔야 되거든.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요, 또 일하시는 분들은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하는 데도 나가야 되고 내가 몸을 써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되고 이러잖아. 근데 저는 그때는 일시적으로 모든 걸 좀 다 내려놔요. 그래서 원인적인 게 어디 있는가를 차분차분히 한번 생각을 저는 더듬어 올라가거든. 제가 지금 딱 그런 시기야. 왜? 내가 뭔가를 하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늪에 빠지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거든, 내가. 그럴 때 지금 저는 전화나 뭐 이런 것들, 뭐 지인이 됐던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이 됐던 아니면 신엄마가 됐던 왜 주변에 사람 많잖아요. 그런 걸 다 지금 내려놓고 있는 상황이야. 어디에서부터 뭐가 꺾여서 이런 일이 벌어졌지? 내가, 내가 뭔가 실수한 거 있잖아. 더듬어 보거든요. 그러다가 보면 어딘가에 하나 이렇게 왜 고가 메어져 있던 게 보일 거야. 그러면 그 고를 딱 푸는 순간 다시 원위치로 서서히, 한꺼번에 점프해서 백으로 올라가지는 못해도 서서히 풀려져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 급한 게 너무 급한 게 탈이 되는 거예요, 지금. 예방은 사실상 하기는 어려워요. 왜? 내가 사람이니까. 주변에서 왜 오시는 단골레가 됐던 뭐 누가 됐던 막 얘기를 할 때 어디에 가면 뭐가 이렇게 해서 좋은데 그거에 대해서 투자를 하면 좋다더라 하면 막 나도 주워 들을 거 아니야. 그러면 내가 예전에 생각, 그러니까 안 하던, 생전 안 하던 짓을 했던 게 뭐가 있냐면 주식을 투자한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내가 운이 너무 왕성할 때니까 조금의 그 왜 이득을 얻고 빠지기는 했지만, 왜 사람이니까 누가 좋다 그러면 그 길로 같이 쏠려져 가거든. 쏠려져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게 내 늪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단 말이야. 아무리 탄탄하게 묶어놓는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휘몰아치면 내가 중심을 못 잡는 거와 똑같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예방을 한다라기보다는 내가 그거를 한 번 생각할 거 두 번 생각을 해야 되고 세 번 생각을 해야 되고 돌다리도 두들겨 가는 수밖에 없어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